야, 이거 나갈 때 조심해라. 얘들아, 나갈 때 조심해라. 알았지? 나갈 때 조심해. 저건 또 뭐야, 러브. 어허, 씨발, 꿀렁꿀렁. 꿀렁꿀렁거리네. 에휴, 어휴, 어휴, 어휴. 러브야, F7 타라. 뒤집어 졌구요. 이거 뭐 하나 콩 하고 날아가고요. 뭐야 이거. 바이퍼 씨. 꿀렁꿀렁. 야, 노래 하나 바꿔야겠다. 부금 좀. 부금 좀 바꿔야겠다. 깔끔한 걸로. 이런 거로 가자. 거의 진짜 마인크래프트 수준인데 이거? 부금은 이런 거 써야겠어. 마인크래프트 부금이야. 야, 주차 똑바로 해. 주차 똑바로 해. 안으로 들어왔어. 마크 중에 안으로 들어와. 안으로 들어와. 안으로 들어와. 얘 또 왜 이래? 에헤이. 꿀렁꿀렁 꿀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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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꿀렁. 또 왜 이래? 얘 또 왜 이래? 어허, 얘 또 왜 이래? 빠바바. 숨을 쉬네, 트럭이. 꿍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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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꿍짱. 트럭이 숨을 쉬네. 꿍깡 꿍깡 꿍깡. 급행이 숨 쉬고요. 예예. 트럭이 춤을 춘다. 또 없냐? 춤추는 애들? 춤추는 기모띠한 애들 없냐? 찾아봐야지. 야, 부딪힌다니까. 이 새끼들 부딪힌다니까. 거기서 그러고 있어. 부딪힌다고, 부딪힌다고. 저 춤춘다, 춤춘다. 어이, 꿀렁꿀렁 꿀렁꿀렁 꿀렁 꿀렁 꿀렁. 만돌이 꿀렁꿀렁 꿀렁. 오케이. 만돌이 하나 꿀렁꿀렁. 오케이. 오케이. 또 없나요? 여기도 꿀렁꿀렁 할 것 같은데. 어이, 꿀렁꿀렁. 딱딱딱딱딱딱딱. 꿀렁꿀렁 꿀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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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꿀렁꿀렁. 와, 야, 이제 재롱잔치 지리게 하네. 꿀렁꿀렁 꿀렁 꿀렁 꿀렁꿀렁 꿀렁. 재롱잔치 지리네, 얘. 언제 또 이런 것도 춤도 배워왔어. 꿀렁꿀렁 꿀렁. 지리고요. 빠빠빠빠. 와, 한 바퀴를 막 도네. 360도 회전을 하네, 회전을 해. 이야, 지리쿠요. 몰라, 이상해, 애들 좀. 야, 나가자. 얘 또 왜 이래, 급행이. 야, 나가자. 자, 스카이프 들어갈게. 이 씨발 도저히 안 돼. 저봐. 혼자서 춤추고 있다. 자, 스카이프 들어갈게. 패치, 그.
자, 스카이프 올려줘라.